그래서 얘기를 했더니 그분께서 여기는 본부니까 그 학교마다 지부가 있대요.
민교협 지부.
네, 지부가 있대요. 그래가지고 우리 학교 지부가 있대요. 그래가지고 그 날짜, 제가 이제 좀 약간 꼼꼼하죠, 성격이. 5월 며칠이었죠? 네, 20년 5월 6일입니다.
2015년 5월 6일 오전 10시 성균관대학교 다산경제관 민교협 회의, 한 분은 이름 감추고 한 분은 제가 예매하게 얘기했어요.
오전 10시에. 아, 말하지 말라니까. 네. 난 말 못해.
살아있는 권력이죠. 우리나라 현 장관입니다. 정현백 교수.
그래서 남자 통계학교 교수님하고 이렇게 여자분하고 이렇게 계시더라고요. 그러더니 저는 이제 내 편이다 싶어가지고 이야기했어요. 그동안 제가 한 6, 7년 동안 학대받았던, 성적인 학대받았던 그런 것들을 쭉 말씀을 드렸어요. 그랬더니 맨 일성이 그 여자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. 남자 선생님은 안 그러셨는데 여자 선생님이 두 분 사귀셨어요? 그래서 정말 <laughs>
이게 정현백 장관님 사실 난 얘기하지 마세요.
말하지 말라니까.
전 남만 얘기할게.
그래서 정말 너무 깜짝 놀랐어요. 아니, 어떻게 그런 반응을 하죠? 지금 구해달라고 제가 좀 도와달라고 온 사람인 거잖아요. 그리고 피해자잖아요. 근데 그래서 너무 영문이 없었어요. 얼떨떨해서 아니 그건 아니고요. 그리고 <laughs> 설명을 했어요. 그때. 근데 정말 몰랐지. 설명을 쭉 해서 그건 아니고요. 그리고 다시 설명을 했어요. 그랬더니 다 듣고 계신 후에 선생님이 힘든 건 아는데 선생님이 얘기해봤자 학교 망신이니까 이거 덮읍시다. 그러시는 거예요. 그때 제가 좀 완전 진실을 깨달았죠. 그래서 뭐라고요? 네, 알겠습니다. 그때도 흥분하면 안 되는데 또 발칵하고.
흥분이 되지.
예.
믿었던 민교협인데.
그러니까 아니 그러면 뭐 그분들은 다 훌륭하신 분들이니까 저 같은 쓰레기 개돼지는 뭐 막 이렇게 성추행을 6, 7년을 같은 학교에서 막 당해도 되나요? 예? 그래서 아 이거는 진짜 이거는 말이 안 된다 싶어가지고 시끈덕시끈덕해서 제 연구실에 와가지고 그 민교협 그 선생님 총무 선생님한테 전화를 했어요. 그래가지고 통화를 해서 <laughs> 화를 냈어요, 제가. 어떻게 이러실 수 있어요? 이게 뭡니까? 예? 어떻게 이런 분이 있습니까? 어떻게 이런 분을 만나러 하십니까? 뭐 하시는 겁니까? 막 화를 냈어요. 근데 그 교수님이 너무너무 당황하시고 사과를 하시고 자기도 그럴 줄 몰랐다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선생님 이거 어떻게 하실 겁니까? 막 이랬더니 그 선생님이 아 그럼 너무너무 미안한데 지부에서 총장을 찾아가야 하고 해결을 일단 해야 되나 봐요. 그래서 이제 본부에서는 이렇게 지원 사격을 하는 건데 그렇게 할 수 없는 상황이니까 본부에서 직접 총장님한테 공문을 써드리겠습니다. 그래가지고 공문을 써주셨어요. 그거 제가 갖고 왔죠?
네.
예.
그러니까 민교협 중앙에서 직제 성대 지부
그래서 그걸 체크를 하고, 예. 나는 근데 그분 둘이 그 민교 지부의 위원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어요. 어쨌든 소개해서 만나래서 만난 거예요.
민교협에 만나라고 해서 2015년 5월 6일 오전 10시 다산경제관에서 남자분 얘기는
네. 진짜 제가 약간 메모하는 성격이 있어가지고 <laughs> 한 분, 여자 교수 한 분.
남자 교수 이름 빼고 여자 교수는 실명 얘기해버렸고 몰라 난 얼굴 빨개진다 또.
예. 그래서, 예. 그래서 지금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. 아니, 저는 장관 되셔도 괜찮아요. 장관을 끌어내려고 하는 목적으로 절대 하는 게 아니에요. 대신 저한테 사과해 주세요. 사과해 주시고, 그 사과 반성하시고, 이런 대학이나 이 학교 내에서 치외법권 지역에서 벌어지는 그런 일들을 그 부에서 적극적으로 이걸 계기로 삼아서 하시겠다. 저한테 약속해 주십시오.